이제 여사제입니다. 베일에 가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쩌면 우리 지구에 왔을 때 어, 여기에는 숨겨진 비밀들이 있겠죠. 어, 이런 비밀들의 지혜를 곳곳에 상징을 통해서 아니면 여사제들의 언어를 통해서 아주 고대의 책 속에 이런 것들이 숨겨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동화나 그리고 고대 경전이나 아주 오래된 어른들의 지혜 말 속에 비의로 구전으로 지구의 비밀들, 우주의 법칙들이 숨겨져 있는 환경 속에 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일은 하나라는 시작이 있죠. 이가 되면서부터 이제 우리는 분리가 됩니다. 아, 이원성으로 분리가 되죠. 어떤 것이 좋다, 어떤 것이 좋지 않다, 옳고 그르다, 높다, 낮다. 이때부터 분리가 시작합니다. 개성화 과정을 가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있는 많은 것들을 볼 수 있는 그런 경험의 장이 필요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여성성, 남성성, 어, 그림자, 아니면 에고, 페르소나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이런 것들이 통합이 되어서 완전한 내가 누군지를 깨닫는 과정이 자아실현의 법칙, 개성화 과정이긴 한데, 그러면 먼저 분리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우리가 이 세상에 왔을 때는 온전하게 나는 그냥 나죠. 내가 뭐 못한다는 생각도 없고, 이 갓난아이가 울면 엄마가 안아도 주고 하니까 나는 신이나 똑같다라고 생각하죠. 어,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니까 울어도 안 줘. 엄마가 짜증낼 때도 있는 걸 알기 시작하는 그런 환경에 놓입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일체가 되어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나만의 재능, 마법사 카드에 있는 것처럼 한 가지 재능을 가지고 출발을 했지만 이제 여사제의 비밀은, 우주의 법칙은 분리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 분리는 숨겨지기 시작하죠. 보이지 않는 속이 숨겨지고 이제 바깥으로 드러난 것은 현실적인 것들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죠.